야, 벌써 봄이 다 가고 있어. 봄은 이십팔 일입니다. 이십팔 일. 오늘은 예정대로 비가 오, 비가 오고 있군요. 내일은 맑은 날이고 오늘의 운세는 so so. 컬리플라워가 필요해. 일단 이거 받아두죠. 컬리도 내가 심어놨으니까 어, 다음에 한번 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오늘도 역시 저는 광산으로 갑니다. 쭉쭉 뚫어버리죠. 백이십 층, 백이십 층까지. 이게 광산을 막 이렇게 뚫어버리면은 나중에 좀 편해요. 나중에. 처음에 좀 힘들지만 나중이 편합니다. 나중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뚫는 거예요. 적어도 옵시디언 엣지 먹을 때까지는 뚫어놓는 게 좋아요. 팔십 층. 여기서부터 이제 금이 나오죠? 이거 이제 금으로 여러분들이 그 금괴 만들어서 그 보일러차, 보일러실 번들하면은 맵을 되게 빨리 이동할 수 있는 광산차를 이용할 수 있어, 있어요. 그래서 저게 굉장히 좋지. 근데 여기서 약간 구십 층까지 내려가는 길목이 좀 괴로워요. 무기가 되게 약하기 때문에 여기, 여기가 내려가는 게 좀 힘들어. 애들한테 맞는 거 데미지 쩔죠 지금? 어쩔 수 없어요. 견디세요. 조심해. 팔십 층에서 구십 층 구간이 제일 빡셉니다. 초반에는. Yes. 마그마 정동석 이런 것도 좋지. 일단 마찬가지로 길만 뚫으면 바로 내려가세요. 뭐 딴 거 하지 말고. 여기죠? 근데 이게 몹이 많이 나올 때가 있고 몹이 없을 때도 있어. 랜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운이 좋으면은 그닥 뭐 싸우지 않고 빨리빨리 내려갈 수 있습니다. 개뽀님 안녕히 주무세요. 저 상자에서 아이템이 나왔으면 참 좋겠는데, 저 네모난 상자에 아이템이 멋들어지게 들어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아, 철. 철이군.
아, 내 갤럭시 소드가 그립다. 한번 이렇게 훅 휘두르면 청룡 언월도 마냥 추풍낙엽 몬스터들이 쓰러지던 칼이 있었는데, 아, 이거 아이템이 먹는 거, 롤. 요리입니다, 요리. 왠지 저 아래 상자에 아이템이 무지기수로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여러분들 기도하세요. 저 아래쪽에, 저 아래쪽에 굉장한 아이템이 들어있기를 기도하세요. 제가 저를 칼로 저거를 막 휘둘렀을 때 뭔가 엄청난 아이템들이 숨어있기를. 이거 음식이에요, 음식. 근데 보통 저거 까서 좋은 아이템 나오는 경우가 별로 없기 때문에 큰 기대는 안 하지만 그래도 혹시 몰라 좋은 게 나올 수도 있다. 일단 층은 나왔네요, 지금. 가자. 그래, 뭐 중타네요, 중타. 단단한 나무 나왔으면은 뭐 나쁜 건 아닙니다. 별로 안 나왔지만 루비도 나왔고 뭐 쓸모없지만 아이템 따위 나오지 않았군요. 어쨌든 계속해서 열심히 뚫으세요. 지금 좋은 거 다만 좋은 게 뭐냐면 길도 뭐 나쁘게 잘 안 찾아져 있는 편도 아니고 일단 몬스터가 좀 잘 안 나와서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이것도 몬스터가 많이 나오면 좀 귀찮기 때문에. 저 슬라임이 졸라 세다고. 이거 슬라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보스몹이라고 생각하세요. 틴틴틴. 근데 지금은 저렇게 몬스터 잡는 게 좀 어렵지만 구십 층에서 칼 얻으면은 주밤입니다. 옵시디언 엣지라는 칼을 얻으면은 갤럭시 소드라는 그 최강의 검을 얻기 전에는 그 칼로, 그 칼 쓰는 거예요. 그리고 광산을 백이십 층까지 뚫으면은 여러분들이 어, 마지막 층에서 스타드롭이라는 아이템을 주는데 그거를 먹으면은 어, 최대 활동량이 늘어나서 하루를 더 쓸 수 있어요. 조금 에너지를 더 쓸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 광산 빨리 뚫면 그것도 이득이 됩니다, 여러분들. 갤럭시 소드는 무지개 파편이란 걸 얻은 다음에 사막에 가서 일정한 위치에 딱 서 있으면은 이벤트로 나와요. 스타드롭이 백이십 층일걸? 내가 알기로는? 맨 마지막 층에서 나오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오, 나왔군. 게이득. 뭐 이 정도면 무난합니다. 지금 한 시밖에 안 됐는데 팔십육 층 다섯 개 뚫었죠 지금? 다섯 개? 아, 맞네 맞네 맞네. 백이십 층에 해골키네. 맞아 맞아. 맞다 맞다. 맞네 맞네. 해골키네요. 해골키. 이것도 하다보니까 헷갈리네. 어쨌든 십 층 단위마다 보상이 좀 있어요, 이 광산은. 근데 스프링클러를 제가 지금 못 만들어요. 레벨이 안 돼가지고. 농사 레벨이 안, 돼, 안 돼서 뭔가 제작 그 레시피가 없어서 아직은 못 만들어요. 준비를 하긴 해야 되는데. 만근님 안녕히 주무세요. 얘가 졸라 위험해. 얘는 상대의 방어력을 깎, 깎는 애요. 깎는 애. 제가 방어, 방어력 깎으면 맞으면 피 녹아요, 여러분들. 얘부터 잡어. 만근님 들어가세요. 좋아. Good. 졸라 세군. 아. 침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금이 많군. 예이. 버섯도 많은데? 오, 여기 버섯밭인가? 왜 이렇게 많아? 오, 뭐야, 버섯 왜 이래? 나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오, 버섯밭이야. 오, 버섯이 되게 많네요. 마리오가 오면 좋아하겠군. 오, 야, 이거 이득이다. 저렇게 바로 나와주면 개이득이지. 일단 무조건 이거 먼저 잡으세요, 이거. 방어력 깎는 거. 정수, 그 다음 슬라임. 맞으면 안 돼. 이거 맞으면 절대로 맞으면 안 돼요. 방어력이 깎여도 안 맞으면 그만. 야, 너무 위험한데, 여기? 요층 너무 위험한데? 어? 삼 번이다. 스크롤 삼 번. 오, 일, 이, 삼 번 순서대로 나왔네요. 지금 삼 번. 나쁘지 않군. 그래, 여긴 계단 만들자. 너무 위험해. 여긴 좀 만들어야겠어요. 일단은 버섯을 먹자. 는 개뿔 먹으면 안 되겠군요. 독버섯이에요. 먹으면 큰일 납니다. 음, 보라버섯을 두 개 먹으면 풀무더기 버려. 이거 버리고 스크롤 먹었죠 지금? 그 다음에 버릴만한 게 또 슬라임 버리고, 그 다음에 버릴만한 게 수액. 좀 아깝, 아깝지만 아 이거 버리죠. 씨앗무더기. 그 다음 계단. 아니 풀 버리라니까? 왜 니가 먹어? 자, 구십 층 옵시, 옵시디언 엣지 먹기 전에 잠시 일단은 아이템 정비. 돌 버리고 두 개. 이게 이제 최강검입니다. 최강검. 갤럭시 소드를 제외하고는 데미지가 굉장히 높죠 저거. 자, 일단 오늘도 열 개 층을 뚫었는데 더 뚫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 드는데 일단은 저거 좀 팔고 오죠. 이 칼이 셉니다 좀. 무기 좀 팔고. 아니 그냥 안 사고 얻을 수 있는 거야. 안 사고 얻을 수 있는 거. 퀘스트 같은 거 안 하고 이제 기본적으로 가다가 얻는 거 중에는 저게 제일 좋아요. 광산에서 얻는 거는. 전리품이라고 해도 뭐 딱히 전리품 별로 없어서 일단 한번 쭉 뚫어보죠. 지금 가도 좀 시간이 아까, 아까우니. 이거 올해 나온 게임이요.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픽은 되게 고전 같지만 그렇게 막 고전은 아니에요. 토파즈가 나왔군. 오 층을 더 뚫을 수 있을까? 지금 가서? 오 층을 더 뚫을 수 있을 것인가? 지금 뭔가 굉장히 강력해 보이는 놈들이. 아니야, 무리하지 말고 오늘은 가죠. 오늘은 가고 어차피 아이템 칸도 별로 없으니까 가서 이제 그 금괴 만들어서 번들, 그 보일러실 번들부터 합시다. 그래, 인벤만 있었어도 내가 했는데 인벤이 없으니까 그냥 가는 거예요 지금. 다다다다다단 다단단단. 맞아요. 세이브 파일이나 뭐 녹화 파일 같은 게 다 날라가가지고 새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두루딘 두린.
지금 곡괭이 업그레이드 그 돈이 안 돼요, 돈이. 일단 도끼도 해야 돼가, 해야 돼가지고. 카레님 어서오세요. 자, 일단 팔 거 팔고 버섯을 좀 두자. 이거 좀 아까우니까 두고 이제 금괴를 만들어야 됩니다. 금괴. 우린 금괴를 만들어야 해요. 다른 거는 뭐 없죠, 이제? 요거 일단 넣어주고 금괴 만들자. 음? 금 넣나 내가 지금? 보라버섯에서 좀 쓴 건 아깝지만 아직 열두 시까지 시간이 좀 있으니까. 이거 다음에, 아, 원래 상인도 봤어야 되는데 보기는. 바다 가서 주쭈 좀 하죠. 지금 뭐 그냥 그나마 돈이 될 만한 게 그거밖에 없다. 도끼는 어, 지금 못 찾을걸요? 마녀상점은 여덟 시까지밖에 없을 거야 아마. 대장간은 지금 문 닫았고 마녀상점도 밤 여덟 시면은 없어져가지고. 농사를 포기하다니 무슨 말이에요? 농사를 제일 위주로 짓고 있는데. 조디의 부탁, 몬스터 처치하기 필요 없어. 야, 근데 진짜 지렁이가 말랐다. 지렁이 멸종됐는데? 지렁이가 왜 이렇게 없지? 뜬뜬뜬. 그래, 낚시나 좀 하다 가죠. 오늘은 과연 무엇이 잡힐 것인가. 어차피 해봐야 몇 번 못해요. 정동석도 날 잡아서 다 캐야 되는데, 음...
일단 씨앗도 좀 사야겠다. 저거 가만히 묵혀둘 필요가 없지. 이 돈으로 내일 씨앗도 좀 사죠. 보급관님 안녕히 주무세요. 자, 여러분들 추천과 질차 잊지 마시고, 어, 추천 여러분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추천 한 번씩만 잊지 마시고 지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장어 각인데, 장어? 광어? 장어? 광어군. 가죠. 여긴 아까 멀기 때문에 사십 분에 가면 안 돼요. 음, 음, 음. 뭔가 되게 평화롭다. 에이에스엠알. 금이 확실히 저거 되는 게 오래 걸려, 금이. 딱 자기 전에 하나 딱 대고 하나 더 넣어놓고 자면 좋겠는데. 오래 걸리는군. 그 전에 안 되겠지? 이거 자고 나면은 돼 있긴 할 건데, 음, 일단 자야겠군요. 드드든. 최강 레벨업. 철괴를 연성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 에이에스엠알은 백색 소음이에요, 백색 소음. 약간 이제 주변에 독, 듣기 좋은 소리? 이런 거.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 맨날 잠 온다 그래가지고. 좋아, 돼 있군. 자, 여러분들 스타듀밸리는, 어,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어서 할게요. 봄에 이십 일 되는 시점부터, 어, 이어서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뭐 광산 되게 많이 뚫었고, 이제 나름대로 열심히 이것저것 했는데, 어, 이제 여름의 문턱이 가까워진 봄 요 시점에서 지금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진행을 할게요. 스타듀밸리는 다음에 여기서 이어서 하겠습니다. 다음에 봬요, 스타듀밸리.